돈이 없어서 힘든 게 아니죠. 돈을 다루는 습관이 내 인생을 망치고 있었던 겁니다. 내 인생을 망치는 세 가지 돈 습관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무계획 소비입니다. 월급 들어오면 써버리고, 남으면 저축하고, 급하면 카드 돌려버리고, 계획 없는 소비는 언제나 불안한 잔고만 남기게 되죠. 이제는 먼저 저축, 남은 돈으로 소비로 질서를 바꿔야 합니다. 두 번째로 빚을 당연히 여깁니다. 할부라든가 카드론, 뭐 이자야 뭐 조금 더 내면 되지 뭐. 빚은요, 소비가 아니라 미래의 내 시간을 팔아버리는 행위입니다. 이제는 빚을 일상이 아니라 긴급 상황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. 세 번째로 비교로 지출을 결정하게 되는데요. 다들 뭐 그 차를 타더라, 요즘 이 정도면 기본이지, 나만 이거 없나, 뭐 이런 생각들. 남의 소비를 따라가면 내 통장은 항상 마이너스가 됩니다. 이제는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 상황에 맞춰서 써야 하는 겁니다. 돈이 인생을 망치는 게 아닙니다. 돈 습관이 삶을 무너뜨리게 됩니다. 이제는 내 통장의 주인은 남이 아니라 나가 되어야 합니다.